예! 박수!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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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아, 야, 오늘 의상을 잘못 입은 것 같아. 더워, 더워.
벗어도 될까요?
어? 아마 벗으면, 벗으면 안 돼요.
벗어요, 벗어.
<laughs> 큰일 나.
다 벗어도 될까요?
아니, 벌떼들이 달라들으면 어쩔 것이요. 아따, 줄 것도 없고, 있는 거 주는 건데, 그래도 주면 안 돼야.
괜찮아요.
애껴야 돼야. 우리 저 회장님의 뒷짐을 덕 지고 짊어지시면서, 야, 배은이, 야, 너 용됐다. 우리 가야정원에 오던 용됐다. 그러고 쳐다보고 계시잖아. 애낄 거 있는 거 주지만은 그래도 안 돼요. 좀 애껴야지. 큰일 나. <laughs> 자, 우리 청춘열차를 타고 지금 현재 여기 계신 분들은 어디요, 여기가? 가야정원이죠? 제가 유명한 정원 박람회보다 그렇죠, 따따블의 가야정원입니다. 그래서 우리 청춘열차를 타고 우리 이미 와 있지만 다시 한번 우리 순천 한 바퀴 뺑 돌고 전국을 한번 뺑 돌아서 청춘열차 타고 가야정원에 딱 한번 와봅시다. 아셨죠? 자, 아신 분만 박수. 자, 아신 안 와, 박수 안 치시면 마음대로 살아보래. 이제 알아서 사시고. 자, 청춘 열차 한번 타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박수. 헤이. 자, 전체 일어나 보시오. 잘해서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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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옳지, 잘해서. 같이 가요. 헤이. 으이.
계속 찍어. 연달아서 찍어.
뜨겁게 불타오르는 가슴에 사랑을 타고 싱그런 이야기로 펼치는 내일이요. 장밋빛 젊은 영혼이 만나는 간이역마다 고독한 너와 나는 오늘도 꿈을 꾼다. 어디쯤 가야만 하나 끝없이 이어진 이 길, 아직은 우리 서로 서툴고 낯설지만 그러나 누가 멈출까. 달리는 청춘의 열차, 바람찬 언덕 넘어 꽃피는 에덴으로. 아, 차별 없이 가는 인생이야. 머물 곳이 따로 없다 해도 사랑하는 그대 함께하는 너와 나의 청춘 열차요. 헤이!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즐거우셨어요? 자, 다음에 가야정원 또 오실 거죠? 자, 함께 오실 분들은 머리 위로 박수와 함성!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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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